그래서 원재료라는 개념이 이제 공통점이라고 보시면 돼. 근데 이 원재료에 대해서 얘는 면세를 해주고 있습니다. 세율 불균형 물품 면세. 그 이유가 경사구조가 아니라 불균형하기 때문이라고 했었어요. 보세공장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외국 물품의 원재료가 들어와서 여기서 제조 등을 한 후에 생산된 물품이죠. 이걸 제품이라고 하면 해당 제품을 이제 수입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1, 2, 3의 형태가 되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세율이 불균형하다라고 생각해 보면 보세공장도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는 거죠. 제품을 직접 수입하기보다는 세율이 높은 원재료를 공장에 반입을 시켜서 생산 등을 거친 후에 생산된 제품을 수입하면 불균형을 시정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세율이 불균형하다. 이것이 바로 경사구조의 불균형인 거예요. 경사구조의 불균형. 그러니까 원재료가 완제품보다 세율이 더 높더라라는 거죠. 이것을 시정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도가 지정공장과 보세공장 제도예요. 똑같이. 둘 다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 자, 그런 의미에서 지정공장 이꼬르 보세공장. 아시겠죠? 출제가 이루어지면 공장은 두 가지밖에 없다. 우리나라가 아니라 관세법에 지정공장과 보세공장이 있는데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은 세율 불균형을 시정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세율 불균형을 시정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자, 차이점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되죠. 얘 지정공장에 반입되는 원재료는 수입 통관 절차를 거쳐야 돼요. 즉 감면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감면이라는 제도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수입 통관 절차를 거쳐야 되잖아. 항공기 반도체 제조용 장비 제조 수리를 위해서 수입되는 원재료 부품에 대해서 면세를 받아야 하려면 얘는 지정공장에 들어오기 전에 수입 통관 절차를 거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감면을 신청해서 세율 불균형 물품 면세를 적용받는 거죠. 그러니까 반입될 때 내국 물품화된 이후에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 근데 얘는 아니죠. 수입 통관 절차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때 수입 통관 절차를 거쳐. 이때. 그래서 공장에 반입될 때의 물품의 성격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 법적 성격이 다르다. 지정공장은 내국 물품화된 이후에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보세공장은 외국 물품 상태로 들어오는 겁니다.